미소가 아름다운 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화요일 아침 8시 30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우리 이순자 강사님이 하시는 웃음 치료 지금 막 마치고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나이를 불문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에 웃고 같이 마음을 풀고 이렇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져서 참 좋고요. 오늘은 좋은 시간 또 웃으면서 가지니까 굉장히 기분도 좋고 잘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웃으면서 오늘 주제가 오늘도 행복할 것입니다 라는 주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그 치아 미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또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또 특히 이제 이때까지 마스크를 끼고 계시다가 이제 마스크를 벗고 나니까 치아가 너무 미워 보인다. 치아가 좀 너무 노랗게 보여서 남들한테 신뢰가 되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젊은이들은 특히 또 그런 미에 대한 관심들이 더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도 많이 하고 확실히 많은 편입니다. 굉장히 많이 노는데요. 치아 미백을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리고 금액이나 여러 가지들이 정말 천차만별인데 어떤 미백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치아 미백을 그 나이 든 사람 아니면 젊은 사람 뭐 누가 하냐 그런 개념은 없고요. 언제라도 누구라도 다 하실 수 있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주의해야 될 사항이나 또 그 잘못 알고 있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팁을 드릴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치아 미백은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아 색깔, 그러니까 이제 색깔을 복구하거나 자연적인 색조를 조금 하얀 색깔 정도로 조금 나오게 하는 그런 형태들인데요. 치아 색상을 지금 색상보다는 밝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그 사진을 보시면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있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절반을 했을 때 이렇게 조금 하얗게 나와지는 그런 정도이고요.
그 치아 자체가 사람에 따라 치아 색깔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란 계열이 좀 많은 그런 분이 계시고, 또 치아 자체가 하얀색이 많은 띈 분이 계시고, 이렇기 때문에, 근데 노란 색깔이 미백을 한다고 하얀 색깔이 되지는 않습니다. 대신 노란 색깔 중에서 좀 어두웠던 노란 색깔이 굉장히 많이 밝아지는 그런 형태로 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잘 감안을 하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표현을 하얗게 보다는 밝게 해준다고 보시면 되실 거고요. 당연히 하얀 색깔 있으신 분들은 더 밝게 하얗게 되겠죠. 자, 치아 미백의 추천 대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조금 다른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 그 누렇게 변색된 치아, 그리고 자신 있게 웃고 싶은 경우 외상이나 약물 복용, 커피, 와인, 흡연 이런 걸로 인한 착색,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들도 일반적으로 이제 담배라든지 커피라든지 색소 침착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링을 깨끗하게 받고 그리고 나서 미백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치수괴사라든지 이런 또 약물이라든지 형성부전 이런 거는 다른 치료를 하고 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이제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입니다. 지금 현재 나온 치아를 미백을 한다고 자체가 색깔이 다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이제 치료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은 따로 이제 다음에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치아 미백, 미백 성분의 산화작용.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소독을 하는 과산화수소수 아시죠? 그런 것 같이 산소가 치아의 착색 물질을 이렇게 끌고 나와서 제거해 줘서 치아 미백이 이루어지는 경우들이고요. 치아 미백을 치과에서 하실 때는 한 번에 진행을 마무리하기보다는 미백을 대부분 한 2회에서 3회 정도 나누어서 진행을 하니까 효과가 더 훨씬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해서 한 서너 시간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 시간이 가능하면 일주일 정도 틈을 주고 2시간 간격 정도로 해서 하니까 훨씬 더 미백 효과가 뛰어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마다 또 피부색이 다 다르듯이 치아 색깔도 다 다르기 때문에 미백 횟수는 사람마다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더러운 옷에서 적용하면 옷이 하얗게 되듯이 치아도 치아에 묻어있는 찌꺼기라든지 음식 찌꺼기, 그다음 색소, 여러 가지 변색의 원인들을 요걸 과산화수소수를 발라서 하는 건데요. 과산화수소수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이건 과산화수소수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다른 물질들이 돼 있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과산화수소수를 바르시면 치아가 손상을 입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럼 절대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치아 착색, 변색의 원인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들여서 치과에 와서 미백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백을 하지 않도록 평소에 변색의 원인을 알고 착색의 원인을 알고 그걸 하지 않는 방법, 그리고 예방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치아의 착색 혹은 변색은 여러 가지 원인을 발생할 수 있는데요. 치아 착색은 커피나 녹차나 그리고 카레 뭐 이런 거 등의 음식 섭취로 인해서 김치 같은 거 그런 걸로 인해서 착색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흡연이 주로 주 원인이고요. 흡연 같은 경우에 타르 성분도 많이 붙고 하기 때문에 거기 착색도 잘 일어나고 여러 가지 원인이 되고요. 그리고 치아 변색은 우리가 치아를 다치거나 그 다음에 노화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색깔들이 좀 탁해지고 누렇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최대한 예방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현재 여기 내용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착색이 많이 되는 것들을 마시거나 즐길 때에 바로바로 양치를 잘 해줘서 그 착색이 오랫동안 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자가 미백이라 해서 미백은 치과에 와서 전문가 미백이 있고요. 그리고 치과에서 이 트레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집에서 하는 자가 미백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홈쇼핑이라든지 이런 데 판매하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미백이 있습니다. 치과에서 틀을 만들어서 집에 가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요 경우에는 꾸준하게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대신 아무래도 치과에서 하는 전문가 미백보다는 조금은 효과가 덜 떨어지고요. 시간도 아무래도 오랫동안 몇 개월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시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순서를 보면 검진하고 스케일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를 제작하고 뭐 이렇게 해서 설명에 따라서 이렇게 집에 가서 하시게 돼 있고요.
그리고 치과 내 미백해서 치과에서 똑같이 하는 방법인데 장비들을 활용해서 기계를 활용해서 한 번에 서너 시간 아니면 2시간씩 두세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가 있어서 미백의 이제 극대화 효과를 누릴 수가 있고요. 잇몸 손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관리해서 하기 때문에 문제가 적게 일어나게 하면서 결과를 즉시 하기 전하고 후를 비교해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 이제 치과에서 미백을 하고 또 유지요법으로 해서 몇 개월 있다가 또 아니면은 갈 때 자가 미백을 트레이를 만들어서 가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더 한 번씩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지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해서 유지하는 요법으로 그렇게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미백의 방법은 스케일링이라든지 치아 표면을 연마하는 방법이 있고요. 셀프 자가 미백이라서 홈쇼핑이라든지 이렇게 판매하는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들이 기본은 있습니다. 그거는 하시되 치아 미백의 부작용 굉장히 주의해야 될 내용인데요. 치아 미백은 한 번 한다고 영구적이지 않고요. 치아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치아를 했는데 치아에 보철이 있잖아요. 씌운 치아는 그 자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는 2시간 정도 항상 물 위에는 섭취하지 않아야 되고, 뭐 치아에 하얀 얼룩이 생길 수 있다. 이 표현은 뭐냐 하면 치아가 원래 색깔이 좀 누런 색깔인데 하얗게 반점처럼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미백을 하시고 나면 오히려 반대로 누렇게 된 부분이 좀 밝게 하얗게 되다 보니까 그 하얀 원래 하얗게 돼 있던 점이 오히려 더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가 일시적으로 치아가 시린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만약에 시린 증상이 3일 이상 반복이 되거나 하면 이 경우에는 치과에 오셔서 그 시린 증상을 치료를 좀 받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깜짝 퀴즈도 보시고요. 자, 이게 이제 그 전문가 미백하고 집에 가서 하는 미백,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셀프로 하는 미백 이렇게 있었잖아요. 홈쇼핑에서 파는 그게 무슨 차이냐 하면 그게 농도 차이입니다. 농도 차이에서 정부에서 식약청에서 허가한 그 농도가 전문가들이 치과 의사들이 시술하는 거하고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하실 수 있는 거하고 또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거하고는 자체가 이렇게 다릅니다. 그 다른 이유는 농도.
그리고 그 농도에 따라서 효과도 다르고, 또 대신 문제는 그걸 잘못 관리했을 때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치아가 시리라든지 치아가 영구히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굉장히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부분들은 관리를 받으셔서 미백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또 치과마다 이게 사용하는 회사가 다르긴 하지만 허가받은 전문 치아 미백제를 전문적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어떤 회사든지 다 식약청에서 허가를 받아서 나온 제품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치과에서는 보니까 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허가받은 거라든지 회사에서 나오는 거는 비싸니까 그거를 일정량 또 과산화수소수를 자기들이 이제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런 경우들도 간혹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너무 저렴하거나 이게 하나의 키트가 나오게 되면 그 키트에 딸려 있는 여러 가지 그게 있기 때문에 금액들이 상당히 고가합니다. 근데 정말로 남 치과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하는데 일반 치과에서는 3,000원, 5,000원을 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정말 좋은 그런 허가받은 정확한 재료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사람이 한 사람 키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키트가 딱 포장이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그 자리에서 개봉을 해서 그 한 분에게만 사용하는 그런 형태로 미백을 하셔야 깨끗하게 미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금 현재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시는데, 우리 주로 지금 우리 같이 하신 분들 다 강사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여러분들이 앞에 남들 앞에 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미백의 경험은 분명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이제 우리 아나운서라든지 또 탤런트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하고 또 누구라도 이름만 이렇게 되면 아는 우리 연예인들도 제가 몇 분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해드렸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미적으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웃을 때 굉장히 심미적으로 하얀 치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렇게 해드려 봤는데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좋은데 대신 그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한 진단과 자기가 어느 정도까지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알고 또 부작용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를 알고 특별히 너무 저렴하다, 이벤트라 해서 특별하게 너무 저렴하게 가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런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한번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미보 깜짝 퀴즈 한번 보시죠. 치아 미백의 원인 중 하나는 흡연, 맞죠? 치아 미백 무조건 치과에서만 가능해, 혼자 하지 마. 그건 아니죠. 외부에서 하실 수는 있습니다. 치아 미백을 통해 하얀 치아를 얻을 수 있어. 당당한 미소, 예, 하얀 치아, 밝은 치아.
자, 네 번째, 치아 미백은 효과가 별로 없어. 그냥 누런 치아로 살아. 그건 아니고요. 효과는 참 좋습니다. 네, 우리 장필규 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예, 정답입니다. 김명학 건강하시는지, 예, 건강 아주 좋습니다. 오늘 제 얼굴 보셨죠? 아침에 웃음 치료, 그리고 행복한 활동, SNS 같이 했더니 이렇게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제가 한 10년은 더 젊어 보이지 않나요? 예, 박영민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강의도 많이 하시고 아나운서도 하시고 그러시니까 언제 한번 오셔요. 제가 우리 그 특별한 분이시니까 제가 잘 봐드리겠습니다. 장필규 소장님, 네, 황영만 형님 고맙습니다. 웃으면서 치료. 우리 전영대 형님 고맙습니다. 우리 전영대 목사님, 항암 치료 지금 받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기도 많이 해주세요. 정말 잘 받을 수 있도록 너무너무 이렇게 후유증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힘이 드는데 힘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페이스북에 또 찾아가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윤주 권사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입속 모든 것으로 여러분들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화요일, 지금 이제 날씨가 한여름이 되어져서 거의 되어져 가는 형태라서 너무너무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싸늘한 날씨들이 있어서 어디 다니실 때나 이럴 때 가볍게라도 옷을 이렇게 걸치고 다니시고 건강 잘 지키셔서 행복한 이 봄, 여름 되시길 여러분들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오늘 방송한 내용은 우리 미보치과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페이스북 치아로 전하는 사랑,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여러분들 공개가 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또 많이 이렇게 날라주셔서 많은 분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